예수님의 제자 다대오. 이름조차 생소한 제자입니다. 기적을 일으킨 것도 유명한 고백을 한 것도 없죠. 그런데 한번 다대오는 예수님께 조심스레 질문을 드렸습니다. 주님, 왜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그렇지 않으십니까? 예수님은 그의 조용한 질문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. 말없이 묻는 그 마음에 친히 말씀하셨습니다. 묻는다는 건 아직 기대하고 있다는 거니까요. 믿지 않으면 묻지도 않으니까요. 나도 말은 없지만 답답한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. 왜 하나님은 지금 나에게 아무 말씀도 없으신 걸까? 그 침묵 속에 숨어있는 질문조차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. 다대오처럼 말없이 기대하는 그 믿음을 주님은 잊지 않으십니다.